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트 칠성 김화현쌤입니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옵니다. 따라서 기출문제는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좀비 기출특강 갑을병 사례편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좀비 기출문제집에서 갑을병 사례문제만 골라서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럼 좀비 기출특강 사례편 제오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기출문제집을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시험 보는 그날까지 계속 반복하시면 고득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백십 조 사기 강박을 공부하겠습니다. 백십 조 일 항 보세요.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다. 당사자 간 사기 강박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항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 간에서 제삼자죠? 제삼자가 사기나 강박을 행한 경우에는 그 다음 상할수입니다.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그럼 상할수에 한하여 취소할 수 있죠. 그럼 상할수 반대가 뭐라 했죠? 상소무 외우시라 했죠. 그럼 상소무라면 취소할 수 없습니다. 삼 항 전이항은 일 항과 이 항이죠. 일 항, 이 항 의사표시 취소는 선의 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하는 상대적 취소입니다. 그럼 일 항과 이 항을 잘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일 항입니다. 만약에 갑과 을이 매매라는 법률행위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사기강박했어요. 그래서 우리 갑에게 속았거나 쫄아서 갑과 매매하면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갑과 을 중에 누구를 표의자라고 부를까요? 갑과 을 중에 누가 표의자일까요? 자, 원래는 둘 다 표의자입니다. 매매했다면 만약에 갑이 팔겠다고 말한 표의자라면 을이 사겠다고 말한 표의자, 원래 둘 다 표의자인데 여기 비정상적 의사표시 비통착사강에서는 둘 중에 비정상 의사표시한 자가 누구죠? 둘 중에 누가 비정상으로 의사표시했나요? 을이 했죠. 을이 사기강박 당해서 을이 비정상 의사표시했죠. 그럼 그 자리를 표의자랍니다. 그럼 우리 표의자면 갑의 매매계약 상대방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비통착사강에서는 비정상으로 의사표시한 자를 표의자, 갑을 상대방이랍니다. 자, 백십 조 이 항입니다. 법률행위는 갑과 을이 했죠. 그럼 병은 제삼자입니다. 여기서 제삼자 병이 을을 사기강박해서 을이 병에게 속았거나 쫄아서 갑과 매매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갑과 을 중에 누가 표의자죠?
누가 비정상으로 의사표시했나요? 을이죠. 을이 병에게 사기당해서 비정상했으니까 을이 표의자, 갑이 매매계약 상대방이 됩니다. 그러므로 사기강박 당했으니까 자기 간 의사표시 취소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러니까 만약 취소할 수 있다고 가정하면, 자, 을이 자기가 매매를 후회했습니다. 그럼 취소하고 싶어요. 그럼 우리 병이라는 친구 하나만 꼬시면 돼요. 야, 병, 네가 나를 사기쳤다 그래. 너가 나를 강박했다 그래. 라고 둘이 짜면 이거 취소할 수 있거든요. 그럼 상대방 갑이 뜻하지 않는 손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혹시 을과 병이 짜고 취소할까봐 상대방 갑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칙 취소할 수 없다고 법을 만든 겁니다. 누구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상대방 갑. 근데 예외적으로 상대방 갑을 보호할 필요 없을 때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을이 정말로 병에게 사기 강박 정말로 당했어요. 당했는데 상대방 갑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면 이때 상대방 갑을 보호할 필요 없기 때문에 이때 하나요, 을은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까 상할수 반대가 뭐라 했죠? 상속무입니다. 그럼 보통 갑은 매매할 때 태어나서 을을 처음 받겠죠. 을이 사기당한 걸 모를 겁니다. 그러니까 상속무를 원칙으로 봐서 원칙을은 취소할 수 없지만 참 특이하게 상할수라면 그때 예외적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을이 취소하고 못하고는 을 자신이 아니라 상대방 갑, 갑 상태에 달렸습니다. 그럼 갑이 상속무라면 을은 취소 못합니다. 근데 취소 못하더라도 나를 속인 병, 병한테는 불법행위 책임 물어야겠죠. 그래서 우리 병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묻기 위해서 의사표시를 취소해야 한다면 틀립니다. 취소 못하더라도 저 썩을 놈 병한테는 불법행위 책임 물어야 됩니다. 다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만약에 병, 병이 만약에 갑의 대리인이라 해보세요. 그럼 대리인도 여기 말한 제삼자일까요? 아닙니다. 대리인은 일항, 일항으로 가요. 을이 봤을 때 갑이나 갑 대리인 그놈이 그놈이고 동일시할 자입니다. 을이 봤을 때 상대방 갑과 동일시할 자요. 그래서 대리인이 사기강박에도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우세요. 대리인은 기만강박하면 일단 대리인은 제삼자 아니죠? 그럼 일항으로 와요. 그럼 당한 을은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본인 갑이 알아야 됩니까? 본인 갑이 몰라도 몰라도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자, 갑이 본인이죠. 대리인이 있잖아요. 그럼 갑 본인을 오른손, 대리인을 왼손이라 해보세요. 그럼 이런 말 있잖아요. 왼손이 한 걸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그래서 왼손 대리인이 사기강박했죠. 오른손 갑, 갑이 몰라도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그리고 꼭 외우세요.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사례 문제가 아니네요. 근데 이 문제는 충분히 사례로 변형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사례 문제와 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일 번 사기 강박 의사표시 틀린 겁니다. 일 번 사기나 강박에 의한 소송행위는 원칙적으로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송행위나 공법행위는 민법 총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적용되지 않으니까 사기 강박으로 취소할 수 없다가 맞죠. 만약 소송행위에도 민법 총칙이 적용된다면 사기 강박으로 취소할 수 있다고 할 겁니다. 근데 적용될 수 없으니까 취소할 수 없다가 맞습니다. 다음 이 번 같은 지문이 충분히 사례를 만들죠. 그럼 이 번은 대리인 기망 보입니까? 그럼 외웠어요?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 제일 끝에 취소할 수 없다 무조건 틀렸잖아요. 그러니까 외우니까 막 답이 이렇습니다. 이 번을 사례로 바꿀 수 있죠. 뭐 갑의 대리인 의뢰 기망으로 계약 체결한 병은 본인 갑이 선이라도 취소할 수 있다고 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사례 문제와 거의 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강박으로 의사결정 자유가 완전히 박탈 나오면 제일 끝에 무효 맞습니다. 사 번 교환계약 당사자 일방이 자기 소유 목적물의 시가, 시가가 나오면 시가는 뭐 정해진 거 없죠. 따라서 착오도 아니고 사기도 아닙니다. 그래서 시가 나오면 착오 취소 못합니다. 그리고 사기 취소 못합니다. 그래서 시가를 목표한 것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기망, 사기가 아니다 해서 맞았습니다. 오 번도 충분히 사례를 바꿀 수 있죠. 제삼자 병, 병 사기로 계약 체결한 경우 피해자 을, 을은 그 계약을 취소하여야 틀린다 했죠. 취소하지 않고 제삼자 병에게 불법행위 책임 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입니다. 외우세요. 대리인의 사기 강박 언제나 취소, 본인이 몰라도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취소할 수 없다가 무조건 틀렸습니다. 이처럼 매주 약 삼 일 정도 사례 문제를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지금 사례 문제와 박스 문제가 증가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계속 반복하셔야 갑을병 나와도 쫄지 않고 자신있게 풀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